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구수티비입니다. 민주당 권칠승 수석대변인은 국회 브리핑에서 국토부가 윤석열 취임 후 김건희 일가가 소유를 한 축구장 세 개 면적당 인근으로 고속국도 종점을 변경한 것에 명확한 해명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지난 유월 이십구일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국토위 전체 회의에서 민주당 김두관 의원의 앞서 말한 똑같은 의혹에 대한 예리한 질문에 당황을 하여 원 장관은 결정된 바가 아직 없다고 부랴부랴 해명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많습니다. 권수석 대변인은 종점 변경은 경제성 재분석도 필요하고 사업비 증액도 불가피하다면서 어떤 이유로 이렇게 혈세를 낭비하면서 추진했느냐고 꼬집었습니다. 이렇게 의혹이 계속적으로 불거지고 있는 고속도로 사업은 이 년 전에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서울 양평 고속도로의 사업으로 최종 종점은 당초 양평군 양서면으로 추진되었다가 지난 오월 윤석열 처가의 땅이 위치한 양평군 강상면으로 변경이 되어 검토된 사실이 알려지면서 특혜 논란이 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사건은 예전부터 문제가 있다고 민주당 강득구 의원과 안진걸 소장 등이 유튜브에서 계속 제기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언론에서 조용히 있다가 민주당 권칠승 수석대변인이 이 문제를 가지고 브리핑을 하고 난 뒤에 경향신문과 한겨레 그리고 이제는 공영방송인 엠비씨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기자들도 이와 관련된 정보를 찾아서 보게 되니 정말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같은 의혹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런 변경 계획안이 윤석열이 대통령이 당선되고 취임하고 난 뒤에 바로 벌어진 것으로 그냥 넘어갈 수가 있겠냐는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공영방송인 엠비씨까지 언론에 보도가 되었으므로 더욱더 고속도로 변경 의혹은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이제는 도로까지 다 점령을 하려고 하니 도대체 그들의 욕심의 끝은 어디까지일까요? 이 사업 변경 계획안이 뭐가 도대체 문제가 되는 것인지 민주당 임세은 소장의 브리핑을 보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내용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관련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급하게 변경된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 인근 윤석열 대통령 처가 땅 특혜는 이번에도 우연입니까? 국토교통부는 지난달 팔 일 서울 양평 고속국도 건설사업 전략 환경 영향평가 항목 등 결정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초안에 따르면 오는 이천삼십일 년까지 건설될 서울 양평 고속국도 종점이 기존 양평군 양서면에서 강상면으로 변경되어 총 연장은 기존 이십육 점 팔 킬로미터보다 이 점 이 킬로미터 늘어난 총 이십구 킬로미터가 됩니다.
그동안 서울 양평 고속국도 건설 사업은 양평군 양서면을 종점으로 하는 안으로 추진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지난해인 이천이십이 년 칠월 양평군이 세 가지 고속도로 노선안을 국토부에 제시를 했고 그중 하나가 강상면 병산리 이 종점안입니다. 그리, 그런데 그 이후에 강상면 병산리 이 종점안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고속도로 종점으로 변경된 양평군 강상면 병산리에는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씨, 그리고 장모 최은순 씨, 사촌 조카, 그리고 동업자 최 씨 소유 토지, 어, 김건희 씨 종중 땅 등 수천 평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종점을 강상면 병산리로 급하게 변경한 이유가 병산리 일대에 대통령 처가가 소유한 토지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입니까? 이거는 단순히 우연입니까? 어, 네 가지 의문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왜 서울 양평 고속도로의 노선이 지역 주민들도 모른 채 급변을 했는가? 두 번째, 국토부는 왜 기존 입장을 바꿔서 더 많은 예산이 들어가는 강상면 병산리로 변경을 했는가? 세 번째, 교통정체 해소라는 원래 목적과는 더 멀어지는 노선 변경이 아닌가? 넷째, 양평 공흥지구 특혜 의혹과 고속도로 종점 변경 의혹의 인물이 겹치나? 이 물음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